어디?
어?
어 한 명 죽은 거 아니야?
이, 죽었는데요, 님?
아 죽은 건가?
너
아,
네,
죽었는데?
아!
죽으셨어요.
포즈가 기가 막히게 죽었는데?
아, 죽은 거구나.
아니 일단 여러분들 오늘 무슨 게임 하시는지는 다들 알죠?
쉽지 않네.
제가 적어놨는데 다운로드 받아오셨죠?
전 저 영어 못 읽어서 투수들한테 못 알려줬어요.
왜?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FOREWARNED 라는 게임이다.
빨리 들어오자마자.
이거는 저기 뭐야 어제 푸린 형이랑 서로 노가리 까다가 그냥 비방에서 형이 좀 친구 없다고 외롭다고 해가지고 어쩌다가 잡힌 합방인데요.
네.
아하.
공포 게임인데 별로 안 무서워 보여서 하기로 했다. 일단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도 공포 게임을 잘 못해요. 근데 푸린 형 믿고 온 거야 나도.
나도 공개 못하는데?
뭐 어?
네?
그럼
나 로스트아크 유튜버인데?
아.
그러면 우리 조진 거기는 해.
로아 잘함.
와, 생긴 거.
아, 우리 <laughs> 넷다
진짜 개 못생겼다.
네, 사람
똑같이 못생겨서 좀
어?
구분이 안 된다.
그렇다. 그니까.
아닌데? 티리리 현실 반영 잘 됐는데?
어, 완전 지금 버추얼이야, 버추얼.
Real real real.
뭐지?
그 궁금한데 어느 부분이 비슷하죠?
너무해. 나 아까랑 뭔가 색이 다르다?
혹시 머리 빠진 거 여긴가요?
<laughs> 아, 주름, 주름이요, 주름.
아.
주름이랑 머리 빠진 거랑 그리고 수염 자국 있는 거. 저 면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오.
아, 요새 면도 잘해.
음.
가자.
다행이네.
아 일 일로 이렇게
가보자.
여기 가방 있다.
가는구나.
하나씩 먹을 수 있는 듯?
어? 여기 하나씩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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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누르니까 뭐
어떻게 가져가지?
키가 뭐지?
나왔어.
아 본인 가방이 있구나.
템을
뭐야 이게?
아 들고 갈 수 있는데 한계가 있다 이거 보니까.
오오.
아 여기 왼
아 다섯 개를 고르네.
음.
어 왼쪽 밑에 이게 우리 그럼 나눠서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니까.
그렇지 않을까?
가보자. 그러면 다 같이.
일단,
오케이.
그래.
체험?
이런 거 쫄면 안 돼 근데.
그건 맞아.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일로?
오케이.
아, 여기 올라가, 못 올라가는데?
가보자.
어.
어, 거기 맞는 것 같은데 길?
갈 수 있겠냐 이씨. 어.
음.
게임이 너무 깜깜해.
설백씨 움직이세요.
네? 저 여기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럼 저 새끼는 누구야?
저요.
<laughs>
<laughs> 체리린 줄.
<laughs>
형, 형
저요?
아 이걸 이걸 어떻게 알았지?
미안하다. 형, 형 미안, 미안, 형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laughs>
아니, 아니 얼타고 있는 게 체리린 줄 알았지.
<laughs>
어머, 놀래라.
오.
와!
오!
깜짝이야.
근데 뭐 게임 그냥 재밌을 것 같은데 뭔가 탐험하는 것 같고? 탐험 뭐 안 좋아하시나?
그니까 나가.
재밌겠다. <gasps> 갑자기 나 사람 없어졌어.
아니, 아, 아, 아니야, 떠, 아니야 떨어진 거야, 떨어진 거야.
어, 쟤 없었어, 쟤.
바보가 떨어진 거야.
이제 저희 용기 있게 내려갑니다. 이제 공포 게임 한 발을 짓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아요. 오케이.
가자.
가시죠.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왜, 왜 그래? 다들 왜 안 움직여?
저 우리 팀원한테 굉장히 큰 실망했습니다 지금. 내 자신한테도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두 분 다 안
실망했어요 저.
근데 아니 근데 님들아 좋은 소식이 있어요.
움직이시잖아요 지금. <laughs>
좋은 소식이 있는 게 그러니까 이미 내려갔다는 거.
어?
그러면 탐험할 사람은 정해진 거 아닐까요?
<laughs> 저 지금 기다리, 네?
그,
아, 그러면 한 사람이 탐험을 하고 나머지 세 사람이 위에서 머리를 맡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니까.
오.
왜?
리리야.
어, 어딨어?
리리야, 꼭, 꼭 우리를 위해서 탐험을 성공, 성공시켜줘야 돼.
어, 나, 나, 나 손전등 다 됐어. 나 손전등. 나 손전등 다 됐어.
어, 어, 잠깐만. 손전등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 있어요?
애 지금 깜빡깜빡 거리는데?
어?
그거 귀신 있는 걸까요?
어, 조졌다.
배터리가 아니라?
아, 귀신 있는 거라고요?
그 카메라로 한번 찍어봐요, 주변.
어?
카메라 안 들고 왔어요. 저 두근두근거려요.
한 명은 카메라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사랑이에요.
어? 그건 설레, 설렘의 시작인 거야.
<laughs>
너도 봄이 오는 거야, 임마.
네. 역시 봄.
봄인가?
깼다.
갑시다! 우리 자신감 있게. 어, 나, 나
오케이,
<laughs> 여기
따라와.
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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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위에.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음, 내 연장자니까.
오케이.
자, 자신감 있게.
<laughs>
다 뒤에 따라오는 거 맞죠?
어, 뭐?
어, 소리나, 소리나.
소리나, 소리나.
어, 여기 심장 소리 나네.
어, 어,
어, 뭐야 이거?
오.
문, 문 여는 것도 있네. 버튼.
오. 이거는 이제
어!
어?
어, 뭐야?
찍,
함정이다, 함정이다.
이건 지금이다!
찍.
아, 깜짝이야.
들어가면 찌부된다, 찌부된다. 어, 어떡해!
아!
어?
아!
안 죽네?
어.
안 죽는데?
<laughs>
와, 안 죽는데?
뭐임?
뭐야?
뭐지?
뭐임?
뭐야, 이게 하...
엥?
무슨, 무슨 장치야 이게?
죽는 게 없는데?
어, 이거 못 참고 지나가 버렸는데.
아, 그러면 쫄 게 없네.
아, 뭐야.
어, 갑시다, 갑시다. 이거 뭐 죽는 게 없는데?
가끔씩은 죽을 때 죽, 죽는 게 편할 때도 있지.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막, 막 그렇게 들어가도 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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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 막 그렇게 들어가도 돼? 왜 안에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뭔가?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래, 아무것도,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막, 막.
어! 오른쪽에 막, 뭐 오는 소리 나요, 오는 소리, 오는 소리, 오는 소리.
아, 숨는 곳인가? 여기 숨는 곳인가?
여기 좁아서 나가! 막내부터.
막내부터. 근데 이건 막내가 가는 게 맞아 진짜.
아니,
진짜로.
왜냐면은
연장자부터라고 아까 누가 그랬잖아요.
아니 근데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심장이 안 좋아.
그럼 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먹 주먹.
가위바위보. 너 못 냈어.
나 보.
나는, 나는 보자기. 나도 보자기. 설백이는?
나도 뭐,
난 사실 가위였.
어?
나도 보냈어.
야야, 니, 니가 졌어. 니가 졌어.
<laughs> 뭔 개소리야 이게.
빨리 가요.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다.
빨리 가.
이거 공평했다, 이거는 진짜.
화이팅!
아, 어디 가야 되는데요?
채린이 화이팅!
어디 어디?
가서 오른쪽, 가서 오른쪽.
아니 아니 아니, 왜 구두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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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본인 발소리예요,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따라가자.
두근 두근두근 두근.
아니, 이런 게 뭐가 무섭다. 아, 제가 갈게요. 이거 진행이 안 되네. 봐봐요. 제가, 제가 이거
어!
아!
하나도 안 무서워요.
어, 씨발 천천히 가라고 미친놈아.
일로 와, 따라와요, 따라와요. 이쪽이에요. 어, 이거 동전 다 봐봐요.
<laughs>
이거 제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어요. 봤죠?
뭐야, 뭐야, 이 뭐야, 이 돼지.
저도 하나만 주세요.
우마이.
아, 뭐야?
아, 뭐야, 뭐. 아, 뭐야, 이게 뭐야. 저 새끼 나한테 침 뱉는데?
너도 뱉어.
아니.
아, 지.
<laughs>
아, 이거 피가 다는데.
키가 근데 게이지가 어딨지?
어? 이거 밑에 봐봐요. 이거 밑에 보시면 해골 있거든요?
어.
야, 패스.
리리 미래의 모습이야.
어.
조졌네. 이거 저거 찍을까? 파스모포비아처럼 점수 같은 거 있으려나 이거 찍으면?
한번 찍어볼까?
까볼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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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 괴물 있어!
아, 자꾸 화장실 물 내리는. 아!
어, 어디?
아,
하백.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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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야, 야, 잠시만. 여기 영어 있다. 영어 있다. 공파 읽어줘 이거.
어, 내가 오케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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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방금?
어, 여기 여기 여기.
As soon, we, as soon as we entered this room, our 거시기 con- counters went wild.
아, 아 우리 팀이구나. 나 골렘인 줄 알았어.
A quick scan showed steady radiation levels near three point five radiation per hour, but we noticed fluctuations as we moved around the room. We will come back with over Hamza suits to investigate further.
뭐라는 거야?
뭐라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미안해.
그 한글로 번역해서 읽어주세요.
그 방사능에 괜찮은 옷을 입고 돌아오겠다 그런 일기 같은 게 써져 있는데?
근데 내가 괴물을 보진 않았는데 네 발로
어.
예.
기어다니고 검은색
예.
에?
털로 덮여 있었고 그리고 뭔가 뿌리면서 지나가던데?
예?
근데
에?
그걸 봤다고요?
괴물인지는 모르겠음.
아, 자, 자, 어디야?
일단 가보자 어디든.
음.
그러면 일단은 나, 내가 카메라 들고 있긴 하거든. 나오면 찍으려고.
아, 이거 불 같은 거 라이터 있는 사람 있어 혹시?
어,
나 이...
어, 저 라이터 가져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역시.
와, 뭐야?
으아!
혹시 이거 킬 수 있나? 어, 키, 된, 된.
어, 했다, 했다.
아 뭐야, 키면 되네 우리가.
어. 누구 우는데? 야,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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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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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가 지나갔어!
야 얘들아, 이게 뭐가 무섭냐.
그니까.
그래. 그러, 그러니까 치고는 형 구석, 구석에 짱 박혀있다 편하게.
아, 야, 나 구석을 되게 좋아해. 나 막 수련회 가서도 구석에서 자고 그랬어.
아, 나도 나도 마찬가지.
음.
<laughs> 세 명이 한 몸인 것 같아요.
이거 다른 곳에도 불 한번 켜보러 가볼까 그러면?
그래 그래. 이거 불 좀 켜보자.
아.
어, 다 해보자 다 해보자.
어.
어, 여기 안 왔... 아 여기 처음.
여기 반대편도 있는데 여기 반대편 불 켜보자.
어, 인정. 가보자. 여기도 켜보자.
어, 여기 레버가 있어.
어.
켜본다.
어?
어, 뭐야?
새로운 목표를 발견했대.
이게 뭐 L 누르면 된다고 하는데?
L.
엘?
아, L에 써있네 목표가.
L 누
어, 목표가 있어.
어.
아.
무덤을 찾아서 사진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어어 어디 보자.
어.
안쪽에 무덤을 찍으라고 하고 뭐 흔적들 찾아야 되고 뭐 기타 등등 있는데?
같이 가볼 사람.
보물 찾기도 있어. Uncover the hidden treasure 하면.
어.
어, 어, 무빙 모임?
와.
<laughs>
고, 고임?
와, 돌에 지들길 뻔했어.
<laughs>
아, 이게 함정도 있네. 어, 야, 이거 미라 나중에 움직인다, 이거.
이거 돈이다.
와.
어?
이거 미라 삼백오십 퍼센트 움직입니다, 진짜.
어, 어, 어.
돈 줍지 말 걸 그랬어.
아니 저
돈 훔쳐간 사람부터 쫓아가요.
죄송해요.
너무 훔쳤어, 너무 훔쳤어, 너무 훔쳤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돈 있길래.
와, 큰일 났다 이거는.
아니, 아니 니가 손나 아니 쏘
와, 이거 완전 아, 나 무섭음. 와!
야, 내가 말했지. 삼백오십 퍼센트 움직인다고. 여기 막다른 길에 일단 불부터 켜,
불 다 켜.
야, 아니 근데 여기 막힌 길인데 여기 막힌 길인데?
불부터 켜, 불부터 켜, 불부터. 이거 횃불, 횃불.
아.
저 어떻게 우리 근데 쟤네들?
여기 불도 다 켜봐, 불도 다 켜봐 여기. 어, 여기 뭐 있, 여기 뭐 있다.
미친놈들아!
어, 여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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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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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령 뭐야?
뭐야.
먹은 사람?
누가 먹었어?
난 아님. 일단 난 아님.
어떡해!
대, 대화 좀 해봐 공파야.
어!
말 걸잖아.
아니야 이거 형 그거 뭐지? 우리가 하나 주운 거야. L 눌러봐봐.
아, 그래, 늘어났네.
해야 되나봐 여기저기서.
왜 지나감, 지나감.
아, 이거를 구해야 되는 거네.
나 무서워.
이제 어쩔 수 없다.
아, 이걸 두 개를 더 찾아야 되네, 그러면.
리리야,
어, 두 개를 더 찾.
어?
언니 오빠들은 이 정도면 충분히 해줬다 생각한다. 이제 너가 해, 할 차례.
어.
근데 그거는 맞아. 너 진짜 하는 게 뭐냐 야 합방에서.
응.
진짜 여기까지 우리가 와준 게 진짜.
나, 나, 나 그래도
귀여움 담당.
그래.
라이터 들고 왔어, 라이터.
아니, 그러니까 우리 믿고 앞장서.
아, 나가서 우리.
우리 계속 뒤에서 지켜줄게 진짜.
어, 어, 어.
응, 응.
어 진짜 따라가는 중.
너의 등을 밀어줄게.
어, 어, 맞지? 오고 있지?
응,
어 오고
어.
응, 있어 있어 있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내 무빙 보여줘?
아니 봐봐, 이거 느리잖아. 이거 귀여워.
무빙?
봐봐, 무섭지 않다고 이거.
별로 안 무섭네. 야 이거 때려 팰까 그냥 우리?
김치. 그냥 얘도 얘도 우리 친구 해줘.
얘 아니 아
같은 팀이야 이제 우리. 오인 큐야 오인 큐.
<laughs>
그니까 야,
어.
바, 바, 발로란트 해야겠다.
아무무였네 모임?
어, <laughs> 발로란트 하면 되겠다.
<laughs> 오인큐. <laughs>
이거 불 좀 켜줄 사람 여기 불.
방실방실한데? 해코지를 하나?
나 한번 껴안아 볼까?
이거 왜 난 안 떨어지지?
스킨십 좀 해볼게 얘랑.
아
어.
뭐야 뭐야?
어, 야 때리긴 해.
야 씨발 뭐 저러네.
어.
잠시만 한 대만 때려볼게 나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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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어!
어!
탄다, 탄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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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지? 내가 죽였어!
와!
사라졌다.
내가 죽였지. 이 새끼 족밥이야!
공파, 넌 최고야. 짱 멋있었어, 방금.
맞지? 지렸지?
지렸다 지렸다.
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멋있었다, 방금.
그냥
안녕히 가세요.
어떡해?
아니 근데 이 형 존나
살았어?
왜 살았어?
멀쩡한데?
나 죽었어.
형 어디가?
어?
<laughs> 아니 리얼로?
진짜로요?
뭐야?
나, 나 죽음.
줄, 줄 건져, 줄 건져. 가, 가자, 가자. 줄 건져.
진짜 죽었어요?
어 버려 버려 버려. 뭐야 저 형 죽었어 진짜? 야 우리 야 얘들아 잠시만 잠, 잠시 있어봐.
어.
다 어디 갔어? 나 무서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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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갑시다.
야 아니 얘들아 다 어디 있어?
<laughs> 나 갈래. 나 차 타고 갈 거야.
아니 미친놈들을 왜 버리고 갔어?
<laughs> 너무 무서웠어. <laughs>
아니 잠시만. 와 이 형 밖에 나와 있었네?
아니, 방금 부활한 거 아니?
아니 나 무기 들고 가려고. 어.
아니 미친
무기.
아, 아니야?
건가?
무기 들고 오려고. 지켜주려고 지금. 나 죽다 살아남 여기서.
음.
가보자 그럼 다시. 아직 안 끝났네. 이거 파스모포비아처럼 하면 되는 거네.
응 가자. 이거 안 끝났어. 맞아. 아
뭐
음.
쉬운데 근데?
사진기 챙겨야 되나?
나 내려왔음.
보여줬네.
다 내려올 거지?
음 가고 있어.
음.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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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에이에스엠알 하는데 누가?
이상한 소리 나.
어 얘 또 왔다. 얘 잠시만.
맞다. 불 태워줘. 어, 다 또 있어.
병신.
잔인해.
아, 씨발, 야! 나 때렸어! 어, 어, 형, 형, 여기 뱀도 있는데?
아이, 뱀은 우리 친구지.
왜?
뱀 귀여워.
근데 이렇게 보니까 게임이 별거 없네. 그냥, 그냥 미로찾기네, 그냥 게임이.
그니까.
아니, 아까 전에 우리 안 갔던 길 하나 있었는데?
이거 진짜 미로찾기인데?
어디?
길찾기 게임인데 이러면?
음. 이쪽으로 가볼까? 그래, 우리 여기 하다가 안 했잖아.
여기 안 와.
아, 여기네. 여기 무슨 퍼즐을 풀어야 되나 보다.
어.
어.
저 안에 뱀이 있네.
아, 퍼즐을.
봐봐, 여기 뱀집이야.
아, 갔다 갔다가.
이거 아래 발판을
어, 그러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저 이상한 데 들어왔어요. 여기 같이 오신 분.
어? 어디?
어?
어, 한 명 죽은 거 아니야?
이, 죽었는데요, 님?
아, 죽은 건가?
너
아,
네,
죽었는데?
아.
죽으셨어요.
포즈가 기가 막히게 죽었는데?
아, 죽은 거구나.
어떻게 죽어도 저런 포즈로 죽지?
<laughs>
우리 어떻게 해? 얘 죽었는데? 다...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아니요, 저 관전됐어요.
어, 여기 뱀 아래 꼬리가 원래 있었나?
잠깐만요.
아니야, 쟤.
혹시 공파 너 살아있니?
또 죽었어! 사람이 또 죽었어!
나, 나 죽었는데?
설마 네 명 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지, 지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누구세요?
나 이러면 게임 못해. 왜, 왜 다 놔두고 갔어? 나 혼자 못해.
아, 절백님만 남았어요? <laughs> 못 참는데.
안 들고 왔단 말이야.
푸린 형 다, 형, 형 빨간색으로 가.
난 파랑색,
빨간색으로 와. 아, 빨간색으로.
아, 빨간색으로 갔어야 되는데요?
아, 이거 빨간색으로 갔어요.
이걸 빨간색으로 안 갔네, 이 형 바보네?
이거 파란색으로 오면 개꿀잼임.
여기 쥐가 있어. 어떡해.
형 뭐하고 있는데?
나 지금 설백님 죽이러.
어?
어? 저를 어떻게 죽이러 와요?
아니, 얘네들 뭐해, 근데 다?
아! 어, 나 죽었어! 아싸!
어.
아, 휴.
아!
님들 갑자기 의미가 없어진 게 얘 그냥 혼자 까, 혼자 죽었어, 끼어서.
아니, 아, 나 탈출하려 그랬는데 죽었어.
까비.
아니, 이게 마지막에 죽으니까 우리가 괴물로 변하도 내가 푸린 형 닦았어, 방금.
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누구세요? 아, 너가 나
넌
아.
죽이러 온 거구나?
아, 꿀잼각이었는데.
내가 형 죽인 거야, 아까. 목 딴 거야, 내가.
<laughs>
이거 덕몽어스네.
아니, 이거 결국엔
왜 갑자기 서로를 죽여버리네, 그냥 좀비 돼서.
아니, 결국엔 죽으면 서로 팀원을 죽이는 게임이야? 이거 이상한데?
뭔 게임이야, 이거 대체?
그러니까.
그러게.
<laughs>
나, 나나양이 재밌다 했는데.
근데 내가 나나 형님의 그 스-, 스팀에 있는 그 그냥 세상에 있는 똥게임 다 하셔.
재밌는 공포게임 몇 개 알긴 해.
가보자.
왜, 왜죠? 왜, 왜 굳이?
다, 다 같이 하니까
가보, 형 가자.
음.
안 무섭긴 해.
음.
아, 오늘 만남에서 다들 너무 즐거웠습니다. 재밌었고요.
아이.
즐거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그러니까 설마 이대로 가겠어.
아니, 저는 충분히 너무
우리 같이 보낸 시간도 얼마 안 됐는데.
설마.
즐거웠었는데, 아니, 너무 알찼던 것 같은.
네.
설마. 아쉽잖아 이렇게
설마.
그치, 알찼는데 이렇게 끝나면 아쉽지.
끝나면은.
아니 뭐 세상에는 다양한 스팀 게임이 존재하니까요.
맞아. 아니 근데 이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 같이 한 사람이 원하는 것만 할 수 없으니까 다들 들어보고 투표합시다. 하고 싶은 거.
오케이, 투표합시다.
저는 리니지요.
오케이.
뭐 체리리는 뭐 아무거나.
나 레식?
어. 설백이는 설백이는.
폼멜 파티?
그럼 푸린이 형은?
나 리니지.
아니 형이 공포 게임을 얘기하고 그걸 투표해야지 또라이 새끼야. 아니 뭐해?
이 대 일 대 일로 리니지 결정되었습니다. 다 리니지 키십시오.
아니, 얘기가 다르잖아요.
아니 공포 게임 하자고 공포 게임.
얘기, 얘기가 다르잖아요.
우리 오늘 리니지 일억 현질 갑니다.